제76회 전산세무 2급 A형 실무시험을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식회사 대웅은 제조, 또 소매업 및 무역업을 영위하는 중소기업이에요. 예, 여기를 잘 보셔야 돼요. 제조, 도소매, 무역업, 영위하는 중소기업이며 당기 제22기 회계기간은 2017년 1월 1일부터 2017년 12월 31일이다. 전산세무회계 수업용 프로그램을 이용하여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라고 했습니다. 문제 1번 보겠습니다. 다음 거래를 일반 전표 입력 메뉴에 추가 입력하시오 라고 했고요. 문제 1번에 1번 보겠습니다. 2월 28일 영업부 직원 김사랑의 결혼시 경조사비 지급 규정에 의해서 축의금 20만원을 보통예금에서 이체하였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분개가 어떻게 되나요? 영업부 직원이죠. 직원한테 준 거니까 복리후생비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차변에 복리후생비 20만원, 그 다음에 대변에 보통예금 20만원 이렇게 입력시키면 되겠습니다. 수업용 프로그램을 오픈시키고요. 그 다음에 일반 전표 입력을 클릭을 하시고, 그래서 날짜를 2월 28일로 하시고 차변에 복리후생비를 치시고요. 복리후생비, 판관비, 영업부니까 판관비죠. 판관비 20만원 입력하고요. 그 다음에 대변에 보통예금이죠. 보통예금으로 20만원 나갔습니다. 예, 이렇게 입력을 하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4월 18일자 볼게요. 직원이 업무용으로 사용하던 자동차를 주식회사 인성에 판매하기로 계약하고 계약금 500만원을 만기가 3개월인 주식회사 인성에서 발행한 약속어음으로 수령하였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계약금을 받은 거죠. 계약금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계약금을 받았으니까는 선수금이라는 계정 과목으로 일단 처리해야 되겠죠. 그래서 대변에 선수금 500만원 이렇게 처리를 하고요. 그 다음에 차변에는 받으러움 이렇게 하고 싶지만 받으러움을 하시면 안 됩니다. 받으러움, 지급어음 같은 게 계정 과목은 영업활동을 통해서 받았을 때 받으러움, 지급어음을 하는 거죠. 이것은 주된 영업활동을 통해서 받은 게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차변에는 미수금이라는 계정 과목이 오겠습니다. 그래서 차변에 미수금 500만원, 대변에 선수금 500만원 이렇게 분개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분개창을 열고요. 날짜를 4월 18일로 4월 18일로 이렇게 하시고요. 그 다음에 차변에 미수금 채권 계정 과목이니까 거래처를 입력시켜야 되고요. F2 눌러서 인성을 선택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500만원 입력을 시키시고요. 그 다음에 대변에 선수금 입력시키시고요. 선수금도 채무계정 과목이죠. F2 눌러서 인성이란 회사를 입력시키시고요. 이렇게 500만원 이렇게 입력시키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4월 21일자 볼게요. 1월 21일에 3개월 후 상환 조건으로 중급 상사에서 외화로 단기 대여한 3천만 원에 대해서 만기가 도래하여 회수한 후 원화로 환전하여 보통예금 계좌에 이체하였다. 대여시 환율은 1,000원이고요. 달러당 1,000원이고 회수시 환율은 달러당 1,100원이에요. 자, 그러면은 일단 돈 빌려줬을 때 단기 대여금은 얼마로 계산이 됐겠나요? 단기 대여금은 300만 원으로 계산이 됐겠죠. 차변에 300만 원 계산됐던 게 대변으로 대체되는 거예요. 그래서 대변에 단기 대여금 300만 원이고요. 그 다음은 돈은 환전을 했죠. 얼마예요? 3,000불을 1,100원에 환전을 했으니까 보통예금 계좌에 입금된 거는 330만 원이 되겠죠. 그래서 차변에 보통예금 330만 원. 그러면 30만 원의 차익이 발생하죠. 그러면 이거는 외환차익이 되는 겁니다. 외환차익. 예. 외환 그 환율로 인해서 변동된 차익이죠. 그래서 그것을 외환차익이라는 계정 과목을 써서 입력을 시키면 되겠습니다. 자, 분개창을 오픈시키시고요. 날짜를 4월 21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4월 21일 하고요. 그 다음 차변에 보통예금이 330만원이 입력이 됐어요. 330만원이 회수가 됐고요. 그 다음에 대변에 단기 대여금인데 이건 채권 계정 과목이니까 거래처를 입력을 시켜줘야죠. 거래처는 중급 상사 입력시켜 주시고요. 그리고 단기 대여금은 300만원이죠. 300만원. 예, 그리고 대변에 차액이 30만원 발생했어요. 이거는 외환 차익이라는 계정 과목으로 30만원 이렇게 입력을 시켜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4월 30일자 볼게요. 투자 목적으로 토지를 주식회사 제일건업으로부터 8,800만원에 취득하면서 이에 대한 취득세 448만원을 404만 8천원을 현금으로 납부했어요. 토지 매매 취득대금 8천만원은 당일 보통예금에 지급하였고 나머지 잔액인 800만원은 다음 달 10일에 지급하기로 했어요. 하나의 전표로 입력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투자부동산의 취득원가는 얼마예요? 투자부동산의 취득원가는 8,800만원에서 404만 8천원을 더한 게 취득원가가 되는 거죠. 그래서 취득원가가 9,204만 8천원이 취득원가가 되겠어요. 그래서 차변에 투자부동산 9,204만 8천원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 대변에는 보통예금에서 8천만원 줬다고 했으니까 대변에 보통예금 8천만원, 그리고 800만원은 다음 달 10일에 지급하기로 했으니까 미지급금 800만원 되는 거고요. 404만 8천원 현금으로 줬다 그랬죠. 그러니까 대변에 현금 404만 8천원 이렇게 분개를 하면 되겠어요. 그러면 분개창을 오픈시키시고요. 날짜를 4월 30일로 하시고 30일로 이렇게 하시고요. 그 다음에 차변에 투자부동산이죠. 투자 목적이니까. 그래서 투자부동산으로 하시고, 그 다음에 9,204만 8천원을 입력시키시고요. 그 다음에 대변에 보통예금으로 8천만 원을 줬죠. 8천만 원. 보통예금으로 8천만 원을 줬고요. 그 다음에 대변에 800만 원은 다음 달 10일 날 주기로 했으니까 미지급금이 되겠죠. 미지급금 800만 원인데 미지급금은 채무계정 과목이기 때문에 거래처를 입력시켜 줘야 되죠. 그래서 거래처가 제1건업이에요. 제1건업에서 800만 원 입력시키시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는 현금으로 줬다고 그랬죠. 현금으로. 그래서 404만 8천원 현금으로 줬습니다. 이렇게 해서 분개를 완성시키면 되겠습니다. 5월 27일자 볼게요. 하나은행에 예치된 정기적금이 만기가 되어 원금 3천만원과 이자 90만원 중 이자 소득세 13만 8,600원을 원천징수되어 차감한 3,076만 1,400원이 보통예금 계좌로 입금되었다고 했어요. 원천징수세액은 자산으로 처리하라고 그랬어요. 그러면 분개가 어떻게 되는 거죠? 차변에 보통예금 3,076만 1,400원이 오겠고요. 그 다음에 원천징수 당한 게 13만 8,600원이니까 이것을 선납세금이란 계정과목으로 처리하면 되죠. 그래서 차변에 선납세금 13만 8,600원 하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대변에는 정기예금 3천만원, 그리고 대변에 이자수익 90만원 이렇게 분개를 하면 되겠어요. 그래서 날짜를 5월 27일자로, 5월 27일자로 이렇게 하시고요. 그 다음에 차변에 보통예금 보통예금 3,076만 1,400원 입력시키시고요. 그 다음에 차변에 선납세금 얼마예요? 선납세금 13만 8,600원 입력시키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대변에 정기적금 해가지고 3천만 원을 입력시키시고요. 그 다음에 대변에 이자 수익이 발생했죠. 이자 수익 90만원이 발생했어요. 90만원 이렇게 입력시키시면 되겠습니다. 문제 2번 다음 거래자료를 메인 매출전표 입력 메뉴에 추가 입력하시오 라고 했습니다. 10월 1일자 볼게요. 10월 1일 세준상사의 전자제품 1000개를 단가가 8만원에 8만원인 단가를 8만원인 1000개를 판매하고 다음과 같이 전자세금계산서를 발급하였어요. 어음 만기는 3개월이며 외상대금은 다음 달에 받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필요한 정보는 우리 회사가 우리가 공급자라는 거, 대웅이 공급자라는 거, 그 다음에 공급받는 자는 세준상사라는 거, 세준상사라는 거, 그 다음에 공급가액이 8천만원, 그리고 부가가치세가 800만원이라는 거, 예. 그 다음에 어음 400만원짜리, 약속어음을 400만원짜리 받고, 그 다음에 외상으로 480만원을 4천만원이고, 어음으로 4천만원 받고 외상으로 4,800만원을 받기로 하고 판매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 자료를 참고로 해가지고 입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업용 프로그램을 오픈시키고 메인 매출전표 입력을 클릭하셔서 입력창을 열겠습니다. 그 다음에 날짜가 10월 1일이죠. 네, 날짜가 10월 1일이에요. 그래서 날짜를 10월 1일자로 입력시켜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금계산서를 발행을 했어요. 세금계산서 발행했으니까 11로 하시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단일거래니까 복수거래가 아니라 단일거래니까 품목수량 단가를 입력시켜 줄 필요 없고요. 그 다음에 공급가액이 8천만 원이고요. 그 다음에 부가세가 80만 원이고요. 공급처가 세준상사죠. 세준상사 이렇게 입력하시고요. 그 다음에 전자세금계산서를 발급했으니까 전자 열 1 열호 하시고, 그 다음에 자금을 약속어음 받고 외상으로, 약속어음 받고 또 외상으로 하기로 했죠. 그러니까 이거는 혼합으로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차변에 그 다음에 차변에 약속어음을 받았으니까 받을 어음으로 입력을 하시고, 그 다음에 8천만 원만, 4천만 원만 받기로 했죠. 4천만 원을 받기로 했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는 외상으로 한다 그랬어요. 신용으로 한다 그랬죠. 그래서 외상 매출금 해가지고 480만원 이렇게 입력시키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10월 3일자 볼게요. 10월 3일자 소비자 김철수에게 비품을 33만원에 부가가치세 포함해서 33만원에 판매를 하고 대금은 전액 현금으로 수령한 후 소득공제용 현금영수증을 발급해줬대요. 예. 그리고 비품 판매 직전에 장부가액은 취득원가가 120만원이고 감가상각 누계액은 100만원이라고요. 100만원이라고요. 하나의 전표로 입력을 하라고 했어요. 그러면 입력창을 여시고 날짜는 10월 3일이 되겠어요. 10월 3일 이렇게 입력하시고요. 그 다음에 현금 영수증을 발급해줬다고 그랬죠. 현금 영수증을 발급해줬으니까 볼 거 없죠. 이 현과로 선택을 하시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공급가액과 부가가치세 합쳐가지고 현과니까 공급 대가로 입력을 시켜줘야 돼요. 그래서 333만원 입력시켜주면 30만원과 3만원이 이렇게 분리돼서 나타나고요. F2 한 다음에 김철수를 찾으시면 돼요. 김철수를 찾으셔갖고 김철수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분개 형태는 혼합이겠죠. 예, 혼합으로 현금이 들어왔지만은 차변에 현금이 들어왔지만은 감가상각 누계액이라는 계정도 있어요. 차변에 현금도 있고 감가상각 누계액도 있으니까 이거는 혼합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혼합으로 이렇게 입력을 하시고, 그 다음에 제품 매출이 아니라 비품을 판매한 거죠. 그래서 제품 매출을 비품으로 바꿔주시고 비품 120만원 바꿔주시고, 그 다음에 차변에 감가상각 누계액 있죠. 감가상각 누계액인데 비품에 대한 감가상각 누계액을 선택을 해주시고요. 100만원이죠. 100만원. 100만원 입력시켜 주시고, 그 다음에 현금을 얼마 받았어요? 현금을 차변에 현금을 33만원을 받았습니다. 현금을 33만원 받았어요. 33만원.
예, 33만원 받았으면은 차액이 얼마가 생기나요? 차액이 10만원 생기죠? 어디에 생기나요? 대변에 생기죠? 그러니까 이거를 유형자산 처분 이익이라는 계정 과목으로 대변에 입력시켜주면 돼요. 산 처분 이익으로 10만원. 그러니까는 장부가액이 120만원에서 감가상각 누계액 빼기니까는 장부가액은 20만원이죠. 20만원짜리를 30만원에 판 거예요. 30만원에. 부가세 뺀 30만원에 팔았으니까 10만원의 이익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유형자산 처분 이익이 10만원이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10월 9일자 볼게요. 영국이 배너사로부터 수입한 상품과 관련하여 인천세관으로부터 공급가액 2천만원이고요. 부가가치세 별도고요. 수입전자세금계산서를 수취하고 관련 부가가치세는 보통예금에서 이체하였다고 했어요. 재고자산 회계처리는 생략하라고 했습니다. 그럼 10월 9일자를 입력을 해볼게요. 날짜 10월 9일이고요. 9일이고요. 전자수입계산서를 발급받았어요. 전자수입계산서를 받았으니까 55 수입이 되는 거예요. 55 수입. 예, 그리고 공급가액은 2천만원이죠. 2천만원. 그 다음에 공급처명은 인천세관이 되는 거죠. 인천세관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전자수입계산서를 발급받았으니까 1여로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 분개 형태는 혼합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부가세 대급금이 왔고요. 이 부가세를 뭘로 납부했다고 했어요? 부가세를 보통예금에서 이체했다고 그랬죠? 그럼 보통예금으로 이렇게 입력을 시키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입력을 시키면 분개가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수입, 예, 직수입한 것은, 직수입한 거는 이렇게 부가세 대급금에 대해서만 분개를 해주면 된다라는 거, 요거를 여러분들이 잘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10월 15일자 볼게요. 10월 15일자 회사에서 사용할 정수기 2대를 주식회사 맑음으로부터 구입하고 신용카드로 결제를 하였어요. 그러니까 신용카드 매출전표를 발급받았다는 거죠. 그리고 정수기는 비품으로 회계 처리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10월 15일자로 입력을 하고 분기를 해보겠어요. 10월 15일자.
10월 15일자로 입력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신용카드 매출전표를 발급받았다고 했어요. 신용카드 매출전표를 발급받으면은 57 카가로 하시면 되죠. 57 카가. 그 다음에 공급가액은 정수기 한 대당 100만원이니까 100만원인데 두 대니까 200만원이 되는 거죠. 200만원. 200만원이 되는 거고요. 부가세. 근데 200, 이렇게 카드나 현금 영수증일 때는 공급 대가를 입력해 줘야 되는데 공급 가액을 입력시켜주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금액이 잘못 입력돼요. 그러면은 다시 여기서 금액을 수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200만원, 20만원 이렇게 입력시켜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공급처명은 어디에요? 공급처명은 맑음이죠. 맑음, 맑음, 예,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신용카드사는 현대카드죠. 현대카드 선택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 분개 형태는 카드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4번 카드로 이렇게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 원재료를 비품으로 바꿔주시면 되겠죠. 비품으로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예, 이렇게 입력을 시켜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10월 25일자 볼게요. 10월 25일자 경리팀에서 사용할 복사용지를 베스트모아에서 현금으로 매입하고 다음은 현금 영수증을 받았어요. 복사용지는 자동계정으로 처리할 것이라고 했고요. 그 다음에 보니까는 총 금액 공급 대가가 88만원이네요. 공급 대가가 88만원. 그러면은 입력창으로 가셔가지고요. 날짜를 10월 25일자로 합니다. 10월 25일자, 10월 25일자로 하시고요. 그 다음에 현금 영수증이니까 현금 영수증을 발급받았으니까 6일 현가가 되는 거예요. 6일 현가. 예, 그 다음에 공급가액은 공급 대가를 입력시키라고 했죠. 현금 영수증이나 카드는 현금 영수증이나 신용카드 매출전표에 대한 거는 공급 대가를 입력시켜 주라고 했어요. 그래서 88만원 입력시켜주면 이렇게 분리가 돼서 나타나고요. 그 다음에 공급처명은 어디에요? 베스트모아죠. 베스트모아 선택을 하셔서 입력시키시고요. 그 다음에 분개 형태는 일단 그 현금으로만 다 줬으니까 1번 현금으로 이렇게 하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원재료를 소모품으로 바꿔주시면 이렇게 완성이 되겠습니다.